CTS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옥동사랑의교회 이상준 목사입니다. 오늘은 신명기 6장 6절에서 9절 말씀을 중심으로 잔소리와 참소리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오늘 내가 네게 명하는 이 말씀을 너는 마음에 새기고 네 자녀에게 부지런히 가르치며 집에 앉았을 때에든지 길을 갈 때에든지 누워있을 때에든지 일어날 때에든지 이 말씀을 강론할 것이며 너는 또 그것을 네 손목에 매어 기호를 삼으며 네 미간에 붙여 표로 삼고 또 네 집 문설주와 바깥문에 기록할지니라. 최근에 누군가에게 잔소리를 들으신 적이 있습니까? 왜 들으셨습니까? 우리는 잔소리를 듣는 것을 본능적으로 싫어합니다. 그 이유가 있습니다. 그 말 자체가 별로 듣고 싶지 않거나 반복되어서 듣게 되는 부정적인 말이 대부분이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잔소리에 있어서 생각해 봐야 할 중요한 또 한 가지는 그 잔소리를 듣는 사람도 그 잔소리 가운데 아무리 말해도 고쳐지지 않고 반복되고 있는 자신의 변하려 하지 않는 습성이 투영되고 있기 때문이 아닐까요? 성경을 읽으며 묵상하고 배우고 더 나아가 목사로서 말씀을 가르치다 보면 불쑥 엉뚱한 생각이 들 때가 있습니다. 혹시 성도님들이 이 하나님의 말씀을 잔소리로 듣지는 않을까라는 생각입니다. 실제로 성경을 읽다 보면 하나님이 지속적으로 반복되게 말씀하고 계신 것이 사실입니다. 모세가 출애굽 2세대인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한 세 편의 설교의 내용인 신명기 말씀을 매일 새벽 기도회 때 한 장씩 묵상을 하고 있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한 모세의 이 메시지들이 계속해서 반복되고 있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심지어 오늘 본문처럼 내 자녀에게 부지런히 가르치며 집에 앉았을 때든지 길을 갈 때든지 누워있을 때든지 일어날 때든지 이 말씀을 강론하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쯤이면 듣는 사람 입장에서는 거의 잔소리 수준이 아닐까요? 부인할 수 없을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잔소리를 하는 입장 말고 잔소리를 계속 듣고 있는 사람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볼까요? 잔소리를 듣는 사람은 왜 계속 자신이 생각하기에 필요 이상으로 듣기 싫은 말을 들어야 할까요? 한마디로 말하면 하고 또 하고 또 하는 그 들어야 할 말들을 듣지 않고 행동과 태도의 변화가 계속 일어나고 있지 않기 때문입니다. 사실 일상 속에서 주고받는 잔소리는 아주 사소한 것입니다. 그런데 그런 아주 사소한 것들에 있어서 변화가 나타나고 있지 않기 때문에 잔소리를 하는 사람도 힘들게 계속 잔소리를 하게 되고 잔소리를 듣는 사람도 계속 잔소리를 듣게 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혹시 하나님의 말씀이 너무 당연하고 너무나 많이 듣고 너무나 잘 알고 있어서 그 말씀이 잔소리로 여겨지지는 않습니까? 그 말씀이 잔소리로 여겨지면 큰일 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생명의 말씀, 능력의 말씀을 잔소리로 생각을 하게 되는 그 순간 우리는 그 말씀을 귓등으로 듣게 되기 때문입니다. 지속적으로 반복적으로 듣고 있는 잔소리같이 느껴지는 하나님의 말씀 앞에 나 자신을 진지하게 돌아볼 수 있어야 합니다. 출애굽기 33장 3절 4절 말씀에 너희는 목이 곧은 백성인즉 내가 길에서 진멸하려 함이라 하시니 백성이 이 준엄한 말씀을 듣고 슬퍼하여 한 사람도 자기의 몸을 단장하지 아니하니라고 꾸짖으십니다. 개념을 바꿔볼까요? 하나님의 말씀은 쓸데없는 잔소리가 아니라 나를 살리고 나를 세우는 참소리다라고 믿읍시다. 내가 지속적으로 듣고 배우고 행해야 할 장소리다. 주의 입의 법이 내게는 천천금은보다 좋으니다라는 시편 기자의 고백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귓등으로 듣지 말고 여호와여 말씀하옵소서 주의 종이 듣겠나이다라는 사무엘의 자세로 섬기시는 교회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고 잘 읽고 잘 배워서 말씀을 행하여 복받는 모든 시청자들 되시기를 바랍니다.